이제 좀 방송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앞으로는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주일 이렇게 주 사 회에 어, 방송이 어, 정해진 시간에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 각 요일에 맞는 컨텐츠들이 다양하게 이제 업로드 될 예정이고요. 그래서 어, 대신 이제 주일에 지금 매주 진행하던 라이브 방송인 이 민트 찬양 방송은 이제 좀 매달 첫 주, 매달 첫 번째 주에 라이브 소통 방송 형식으로 좀 이제 어, 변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주 하던 라이브 방송은 이제 매주 첫 번째에 하는 매달, 그러니까 월 일 회 첫 번째 주에 하는 라이브 방송의 형태로 좀 저희가 바꾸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대신 각 주 사 회 하는 방송 동안 녹화 방송 중심으로 해서 저희가 다양한 프로그램 컨텐츠를 준비해서 업로드하는 방향으로 어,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저희가 좀 음, 말씀을 드리면요. 계획에 대해서 첫 번째로 이제 주일에는 일, 어, 찬양 중심의 방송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매달 첫 번째 주는 이제 지금 진행하던 대로 이제 라이브 방송으로, 라이브 방송으로 소통하고 찬양하는 방송으로 이제 그대로 진행을 할 거고요. 어, 그리고 이 주차에서 삼 주차에는 어, 저희가 찬양 예배처럼 이렇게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예배, 예배 경배와 찬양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이제 찬양을 저희가 따로 녹음을 해서 그 예배 드리는 컨셉으로 이렇게 좀 영상을 올려드릴 거고요. 또 마지막 주에, 아, 이게, 이게 삼, 이 주차에나 삼 주차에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 나머지 두 번 회차 한 달에 이제 보통 사 주잖아요. 그래서 한, 나머지 두 주에는 이제 찬양 커버곡, 이제 한 곡씩 저희가 이제 좀 퀄리티를 높여가지고 찬양 한 곡씩 한 곡씩 커버곡, 그리고 자, 저희 교회에서 만든 자작곡들을 이렇게 해서 녹음을 해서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쉽게 플레이해서 들으실 수 있도록 찬양 커버곡과 이제 찬양 예배 실황처럼 이렇게 해서 저희가 그 주일은 좀 찬양 위주의 방송을 업로드를 하고, 매달 첫 번째 주에는 계속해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면서 소통을 하겠다라는 것에 대해서 방송 계획이고요. 그리고 매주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좀 예능 방송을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교회에서 먹, 지금까지 진행했던 교회에서 먹힐까, 그리고 퀴즈쇼였던 비비큐, 그리고 이제 뭐 언박싱이라든지 이제 기독교 다양한 이제 뭐 문화적 컨텐츠나 뭐 이런 굿즈 상품들, 뭐 이런 기독교 백화점에서 판매하는 상품인데 그 좀 의외로 다양한 상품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리뷰하는 뭐 언박싱이라든지 또 이런 좀 다양한 예능 컨텐츠를 위주로 월요일에는 좀 어, 정해진 시간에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수, 수요일에는요, 어, New Psalm이라는 새로운 프로그램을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시편이 영어로 하면 Psalm입니다. Psalm. 시편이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시가 담긴 어, 이게 시 모음집이잖아요. 근데 이제 시편, 우리가 어떻게 보면 지금 저희가 찬양하는 게 새롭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이 시대 다양한 찬양들로. 그래서 새로운 시편, 새로운 찬양들, New Psalm. 그래서 그 새로운 찬양들에 있는, 를 부르고 있는 다양한 찬양 아티스트들을 저희가 이제 좀 비교해서 설명해드리고 그들에 대해서 좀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는, 소개해드리고 설명해드리고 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리고 브이에스 토론, 지금까지 했던 브이에스 토론, 그리고 이제 어, 리뷰도 좀 진행을 하려고 해요. 예를 들어 기독교 영화, 기독교 뭐 찬양 앨범, 그리고 기독교 서적, 뭐 다양한 뭐 다양한 뭐 기독교 문화적인 관련된 것들이 있으면 다양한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좀 추천을 해드리는 이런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에는 저희가 좀 대형 프로그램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저희 나름대로는. 어, 우선은 언제 열릴지 모르는, 언제 열릴지 모르고, 모르고 여러분을 찾아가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카페를 운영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야기도 담고 하는 아카페라는 예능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열릴지는 몰라요. 예, 저희도 지금 회의하는 중이고요. 저희가 언젠가 기습적으로 어느 곳에다가 그 저희가 하루 종일 운영하는 건 아니고 어느 날 갑자기 열어가지고 이 기습적으로 이 카페를 운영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음 좀 다양한 메뉴라든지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좀 대접하고 어 좀 여러분들의 신앙적 이야기도 담는 좀 예능, 새로운 스타일의 예능 프로그램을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금요일은 아마 그 이거를 좀 금요일은 매달 좀 이렇게 대형 프로젝트로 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찍어서 한 달 내내 방송하든지 예를 들어 두 달 정도 이렇게 매주 금요일마다 업로드하는 방향으로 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식으로 주일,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이렇게 주 사 회 우선은 방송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중요한 얘기를 말씀드려야 되는데 지금부터 저희가 한 달 동안 휴방을 할 예정이에요. 오늘 이후로. 그래서 팔월 한 달은 휴방을 할 거고요. 구월 일일이 주일인 걸로 알고 있는데 구월 일일 날 라이브 방송으로 다시 돌아올 겁니다. 그래서 한 달 동안 저희가 뭐 재충전하고 이런 게 아니라 한 달 동안은 어 저희가 지금 기획하고 있는 이런 프로그램들을 미리 좀 사전 제작들을 많이 하고 모여서 계획을 세우고 미리 조금 많이 준비를 해놓으려고 해요. 왜냐하면 이게 들어보셔서 알겠지만 이 내용이 굉장히 분량이 방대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라이브로 계속 이렇게 한 번에 진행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 달 동안 미리 저희가 그 앞으로 계속 여러분들이 꾸준히 보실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끊기지 않고 업로드를 할 수 있도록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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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찍어놓고 좀 시스템을 갖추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혹시라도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이, 이런 계획에 나도 좀 비전을 갖고 있다, 좀 소망함이 든다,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뭐 영상 제작, 뭐 혹은 편집, 혹은 뭐 작가, 뭐 출연, 뭐 등등으로 뭐 조명 스텝, 뭐 좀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저희한테 그 얘기를 해주시면, 연락을 해주시면 어 저희가, 저희도 좀 인원이 좀 더 필요하기 때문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늦은 시간까지 우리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저희 그 웨이브워십 민트 채널의 방향성과 정체성 그리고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해서 미리 앞에 말씀드렸습니다. 편집본을 나중에 이제 지금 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광고 드립니다. 저희가 한 달 동안은 휴방합니다. 한 달 동안 휴방하고요. 그 새로운 형태로 어 편집 어 녹화 좀 중심으로 해서 그 주 사 회, 어 주 삼 회로 바뀔 수도 있고 뭐 이 회로 바뀔 수도 있는데 어쨌든 저희가 구축 가능한 한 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좀, 어, 여러분들이 매주 이 영, 컨텐츠들을 좀 이용하실 수 있도록 좀 저희가 잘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첫 번째로 돌아오는 대형 프로젝트 아카페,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비밀스럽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듬뿍 담긴 아카페, 여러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구월 일일 날 라이브 방송으로 저희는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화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진짜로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시즌 원은 어떻게 보면 여기서 마치고 저희가 더 잘 준비해서 시즌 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혹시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변에 어, 많은 크리스찬들 혹은 뭐 믿지 않는 분들에게도 자연스럽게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채로운 기독교 문화 컨텐츠 제작을 위해 수고하고 있는 어, 웨이브워십 민트 채널입니다. 지금까지 어, 라이브 방송으로 중요 공지사항 전달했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구월 일일에 만나요.